자, 안녕하세요. 국어 칠 단원 중요한 내용을 요약해요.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읽어야 하는 까닭을 안다. 교과서는 이백삼십이 쪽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 학습에 앞서서 이백삼십이 쪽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잘 이해하려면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같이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솔직히 말해서 켈러 선생님의 글쓰기 반에 뽑혔을 때 난 속으로 엄청 우쭐했다. 뭐 켈러 선생님에 대한 온갖 소문들이 마음에 걸리기는 했다. 아주 깐깐한 성질에 오래 꽁 하는 사람이라 한번 눈밖에 난 학생은 대놓고 싫어한다나. 특히 여태껏 어떤 학생에게도 A 점수를 준 적이 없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다들 켈러 선생님을 마녀 켈러라고 불렀다. 오죽하면 다른 선생님들까지도 그렇게 부를까? 네, 이렇게 글을 읽어봤는데요. 좀 어려운 단어 몇 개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바로 꽁하는 자, 이 낱말이고요. 두 번째 단어는 바로 오죽하면이라는 낱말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꽁하다는 무슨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서운하다는 뜻을 꽁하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자, 우리가 오죽하면이란 단어와 바꿔 쓸 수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얼마나 심했으면으로 바꿔 쓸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글을 읽다 보면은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 내용을 잘 이해하려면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이번 단원 학습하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뜻을 잘 모르는 낱말이 있을 때 민찬이가 어떤 읽기 방법을 선택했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며 내 귀는 건강한가요를 읽어봅시다. 내 귀는 건강한가요? 귀가 어두워 무슨 말을 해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만화 주인공 사오정을 아시나요? 만화 주인공 사오정과 비슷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사오정이 뜬금없는 말로 우리에게 재미와 웃음을 주지만 요즘에 사오정들은 귀 건강을 위협받는 아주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귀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사실은 소리 듣기로 가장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다면 그만큼 귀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의미입니다. 소리가 잘 들리지 않으면 최소 난청이지만 귀 건강이 더 나빠지면 전음성 난청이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속삭이는 소리 외에도 일반적인 소리까지 선명하게 듣지 못하고 비행기를 타거나 높은 곳에 올라갔을 때처럼 귀가 먹먹한 느낌이 듭니다. 귀를 후비거나 하품하거나 귀에 바람을 넣어봐도 순간적으로 증상이 호전될 뿐 금세 귀가 먹먹해집니다. 그 밖에도 염증으로 인한 통증과 가려움 같은 증상이 일어납니다. 우리 귀 건강에 가장 큰 걸림돌은 이어폰입니다. 사람들 대부분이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 집중을 잘하기 때문에 학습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양쪽 귀 바로 위쪽 부위에는 언어 중추가 있는 뇌 측두엽이 존재하는데 측두엽과 가까운 귀에 이어폰을 꽂으면 언어 중추가 음악 소리에 자극을 받기 때문에 학습 내용이 기억에 잘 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측두엽은 기억력과 청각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노래를 들으며 공부를 하면 뇌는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뇌과학자들은 음악 듣기는 고난도 학습이나 업무를 하는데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귀를 건강하게 하려면 이어폰 같은 음향기기를 하루 두 시간 이내로 사용해야 하고 사용할 때에는 소리 크기를 육십 퍼센트로 유지해야 합니다. 또 귀를 건조하게 유지하고 깨끗한 이어폰을 사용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네, 문제 일 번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찬이와 비슷한 읽기 방법으로 글을 읽은 적이 있는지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자, 민찬이는 글을 어떻게 읽었죠? 그렇죠. 바로 모르는 낱말이 있었는데 그냥 넘어갔죠? 자, 선생님도 예전에 어린이 신문을 읽다가 뜻을 모르는 낱말이 있어서 그냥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경험을 한번 적어보세요. 자, 이 번. 민찬이와 같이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지 경험을 떠올려서 말해봅시다. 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그렇죠. 낱말의 뜻을 제대로 짐작하지 못했기 때문에 글의 내용을 잘 이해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세요. 네, 문제 이 번입니다. 내 귀는 건강한가요를 다시 읽고 밑줄 그은 낱말의 뜻을 짐작해서 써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어두워라는 낱말이 있는데요. 자, 어떤 뜻일까요? 그렇죠. 바로 귀가 잘 들리지 않는다는 뜻 같습니다. 두 번째로 뜬금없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짐작해 보도록 하죠.
네, 좋아요. 바로 엉뚱한이란 뜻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 걸림돌은 어떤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방해물이란 뜻이고요. 마지막으로 힘은 어떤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도움이란 뜻이 되겠네요. 여러분들도 뜻을 짐작해서 옆에 빈칸에다가 적어보기 바랍니다. 이어서 문제 삼 번입니다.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자신이 사용한 방법을 친구들한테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 다 적어보았나요? 좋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미 아는 친숙한 낱말로 바꾸어 보았는데요. 자, 이렇게 바꾸어 보니까 뜻을 짐작하는데 되게 좋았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방법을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문제 이 번입니다. 파란색으로 쓰인 뜬금없는의 뜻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을 다음 글에서 찾아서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뜬금없는의 뜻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딘가요? 그렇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에게 재미와 웃음을 주지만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뜬금없는 이란 단어의 뜻을 한번 짐작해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 문제 삼 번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하여 뜬금없는과 바꾸어 쓸 수 있는 낱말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낱말과 바꿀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엉뚱한이란 낱말과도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황당한이란 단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꿔 쓸 수 있는 낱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갑작스러운이란 단어와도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문제 사 번입니다. 삼에서 떠올린 낱말로 바꾸어 써도 문장의 의미가 자연스러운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에서 떠올린 엉뚱한, 황당한, 갑작스러운이란 낱말과 바꿔 써도 의미가 자연스럽나요? 네, 맞아요. 이렇게 바꿔 써도 문장의 의미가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입니다. 자신이 찾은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라고 하는데요. 친구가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 어떤 방법이 있나요? 네, 좋아요. 잘 모르는 낱말 앞뒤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낱말의 뜻을 짐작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방법을 한번 설명해 보기 바랍니다. 사 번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이에 있는 낱말의 뜻을 다시 짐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을 같이 봤는데요. 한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바로 잘 모르는 낱말 앞뒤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미 아는 친숙한 낱말로 바꿔보는 방법입니다.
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살펴보면요. 아까와 동일하게 우리가 낱말의 뜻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입니다. 그림을 보고 낱말의 뜻을 짐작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얼굴이라는 낱말인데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고려청자는 대한민국의 얼굴이라고 할 만한 대표 문화재입니다. 자, 여기에서 얼굴은 어떤 뜻인가요? 그렇죠. 바로 어떤 것을 대표하는 상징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우리나라 리듬 체조계에 새 얼굴이 등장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얼굴은 어떤 뜻이죠? 네, 맞아요. 바로 어떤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먹다라는 낱말인데요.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한 번 먹은 마음 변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먹다는 어떤 뜻일까요? 그렇죠. 바로 어떤 마음이나 감정을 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니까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데요. 지금 공격수가 축구에서 골을 넣었네요. 자, 상대편은 골을 먹힌 것 같습니다. 여기서 먹다는 어떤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경기에서 점수를 잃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손이라는 낱말을 볼게요. 간송선생, 드디어 이것을 손에 넣으셨군요. 그림을 보니까 이것은 음, 훈민정음 해례본 같아요. 자, 여기에서 손은 어떻게 쓰였을까요? 그렇죠. 바로 어떤 사람의 영향력, 권한이 미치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 같이 한번 볼게요. 할아버지의 손에서 자란 제가 오늘 초등학교를 졸업합니다. 자, 이 문장에서 손은 어떤 뜻일까요? 그렇죠. 바로 어떤 일을 하는데 드는 사람의 힘, 노력 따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학습은 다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려운 부분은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복습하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